공익직불제 부적합 농지 사례. 농지의 형상 및 기능 유지 분야. 공익직불금을 수령하기 위해서는 농지의 형상 및 기능 유지 등 준수사항을 이행해야 합니다. 농지의 일부가 포장된 농로인 경우 해당 면적만큼 기본 직불금이 지급되지 않습니다. 농지의 일부가 웅덩이인 경우 해당 면적만큼 기본 직불금이 지급되지 않습니다. 농지의 일부가 웅덩이인 경우 해당 면적만큼 기본 직불금이 지급되지 않습니다. 농지에 양배수시설이 있는 경우 해당 면적만큼 기본 직불금이 지급되지 않습니다. 삼십삼 제곱미터 이하 저온 저장고는 해당 면적만큼 기본 직불금이 지급되지 않습니다. 비닐하우스 내 일부 면적이 콘크리트 타설된 경우 해당 면적 기본 직불금이 지급되지 않습니다. 이십 제곱미터 이하의 농막은 해당 면적 기본 직불금이 지급되지 않습니다. 이십 제곱미터 초과 농막은 해당 면적 직불금을 지급하지 않고 기본 직불금의 십 퍼센트가 감액됩니다. 조경수가 식재된 정원은 해당 면적 직불금을 지급하지 않고 기본 직불금의 십 퍼센트가 감액됩니다. 묘지가 있는 농지는 해당 면적 직불금을 지급하지 않고 기본 직불금의 십 퍼센트가 감액됩니다. 미관리된 폐경 농지는 해당 면적 직불금을 지급하지 않고 기본 직불금의 십 퍼센트가 감액됩니다. 농업에 이용되지 않는 수렁농지는 해당 면적 직불금을 지급하지 않고 기본 직불금의 십 퍼센트가 감액됩니다. 축사, 돈사, 양계장은 해당 면적만큼 직불금을 지급하지 않고 기본 직불금의 십 퍼센트가 감액됩니다. 축사, 돈사, 양계장은 해당 면적만큼 직불금을 지급하지 않고 기본 직불금의 십 퍼센트가 감액됩니다. 농지에 건축물이 있는 경우 해당 면적 직불금을 지급하지 않고 기본 직불금의 십 퍼센트가 감액됩니다. 임시주차장으로 이용 시 해당 면적 직불금을 지급하지 않고 기본 직불금의 십 퍼센트가 감액됩니다.
자갈 포장된 농지는 해당 면적 직불금을 지급하지 않고 기본 직불금의 십 퍼센트가 감액됩니다. 건축물이나 폐기물이 적치된 농지는 해당 면적 직불금을 지급하지 않고 기본 직불금의 십 퍼센트가 감액됩니다. 자갈이 적치된 농지는 해당 면적 직불금을 지급하지 않고 기본 직불금의 십 퍼센트가 감액됩니다. 건축 공사 중인 농지는 해당 면적 직불금을 지급하지 않고 기본 직불금의 십 퍼센트가 감액됩니다. 도로 편입 공사 중인 농지는 해당 면적 직불금을 지급하지 않고 기본 직불금의 십 퍼센트가 감액됩니다. 공사 현장에서 사용 중인 컨테이너는 해당 면적 직불금을 지급하지 않고 기본 직불금이 감액됩니다. 농지를 양어장으로 사용하는 경우 해당 면적 직불금을 지급하지 않고 기본 직불금의 십 퍼센트가 감액됩니다. 공익직불제 준수사항을 위반할 경우 기본 직불금이 감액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공익직불제 부적합 농지 사례.